아니, 닭갈비집에서 왜 냉면을? 냉면집에서 왜 닭갈비를 팔지? 이거 정말 치명적인 오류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오, 역시 정말 예리하신데요.
예리했나요?
네.
배달의 민족 서비스를 이용하는 장사 고수 사장님의 노하우를 엮어 도감으로 만들어보는 시간. 오늘도 엄청난 장사 노하우를 가진 사장님 브리핑해 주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사장님은 이 동탄 신도시에서 5년 동안이나 대박 가게를 운영하신 사장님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살기 좋은 동네라고 느껴지실 텐데요. 음식점 사장님들한테는 정말 장사하기 어려운 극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오, 왜죠?
경쟁은 심하고 트렌드는 빨리빨리 따라가줘야 하는 동네이기 때문에 굉장히 장사하기 어려운 동네인 거죠. 오늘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럼 박수로 맞아볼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탄 신도시에서 연동치미냉면 그리고 이정닭갈비를 샵인샵 매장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연우입니다.
와, 너무 반갑습니다. 샵인샵이라고 하면 뭔가 잘 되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지만 뭔가 그만큼 운영에서 신경 써야 될 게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장사를 시작하게 되셨어요?
저희 아버지의 스토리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저희 아버지께서는 20년 넘게 김치 제조업에 지금 하고 계세요. 그렇게 막연하게나마 외식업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러던 와중에 동탄에 사는 친구한테 초대를 받아서 그 동탄 신도시에 놀러 가게 됐는데 수천 세대의 아파트들이 쫙 널려 있는데 막상 먹을 만한 맛집이 없는 거예요. 그걸 보고 여기가 노다지다. 여기서 우리 아버지의 김치와 소스를 가지고 장사를 시작하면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대학 졸업과 동시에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생존 주기가 짧은 동탄 신도시에서 5년 이상 롱런을 하면서 가게를 운영하신 정연우 사장님. 과연 배달도감에 등재될 자격이 있으실지 지금부터 검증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짜잔! 이게 뭘까요? 이 아이콘 보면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제가 지금 딱 눈에 가는 게 있는데요. 바로 요 배지입니다. 샵인샵 배지입니다.
샵인샵 매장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개 매장 안에 두 개의 가게를 운영하는 형태다 보니까 한 개의 매장의 운영비, 한 개의 매장의 인건비, 임대료만으로도 두 가게를 운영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서 요새 좀 인기를 타고 있고요. 두 가게의 메뉴를 잘 조합만 하시면은 뭐 여름에도 겨울에도 계속해서 꾸준히 매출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안정성도 있어서 요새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샵인샵 방식으로 가게를 운영하셨던 거예요?
그런 건 아니었어요. 이게 고기구이류 카테고리에 들어가다 보니까 냉면이 자꾸 닭갈비의 사이드 메뉴로 그렇게 느껴지고 고객들도 자꾸 닭갈비를 위주로 구매를 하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냉면 매장을 전문성을 살려서 샵인샵으로 운영을 해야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관리적인 측면에서는 샵인샵을 운영하시면서 어떤 배민의 이점이 있나요?
샵인샵은 오픈하는 게 능사가 아니라 운영하는 게 핵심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와, 이거 명언인데요?
배민 외식업 광장에 있는 그 셀프 서비스 통계 탭에 들어가면 광고 데이터를 받아볼 수가 있어요. 데이터를 분석할 줄 알아야 다음 전략을 세울 수 있기 때문에 배민 셀프 서비스를 잘 이용하는 게 중요했고요. 배민 장부는 좋은 게 배달의 민족 매출뿐만 아니라 홀 매출 그리고 타 배달 플랫폼 매출까지 통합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아, 전체 매출을 관리하는 거네요?
매일매일. 네, 그래서 매일매일 카톡으로 그 매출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거든요. 신규 고객과 재구매 비율이 어제에 비해서 얼만큼 늘고 줄었는지, 전체에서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도 알 수 있어요. 신규 고객을 늘리기 위해서는 어떤 마케팅을 해야 되고, 재구매율이 좀 떨어졌을 때는 단골 고객에게 어떤 혜택을 줄 수 있을지 이런 전략을 세울 수 있다는 점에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배민에서 이 샵인샵 매장을 노출시키는 사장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배달의 민족은 한식, 양식, 중식 이런 식사 카테고리뿐만 아니라 1인분, 도시락, 채식 메뉴, 맛집 랭킹 등 다양한 카테고리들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샵인샵을 운영하면 그 각각의 카테고리에 독립적인 매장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이점인데요. 이정닭갈비 같은 경우는 고기구이류, 한식류 이렇게 두 가지 카테고리에 들어갈 수 있고, 냉면은 분식류, 죽, 백반, 국수 요 카테고리에 들어갈 수 있어서 여기에 더 나아가 1인분, 도시락, 채식 요 카테고리까지 진입을 하고, 만약에 맛집 랭킹도 각각 올라갈 수가 있다면 하나의 주방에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총 7, 8개의 카테고리에 내 가게를 노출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요.
네. 1인 가구가 요즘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1인분 주문이 가능한지 그게 또 주문에 되게 중요하게 작용을 하더라고요.
네. 아무래도 그 카테고리에 손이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혼자 먹을 때.
1인분 카테고리. 네.
요새 이제 다른 샵인샵 가게를 운영하시려는 사장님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메뉴 구성에 좀 팁이, 사장님만의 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 생각에는 상호 보완되는 메뉴로 구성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냉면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샵인샵으로 빙수 가게를 한다? 요거는 좀 비추입니다.
그렇죠. 느낌이 비슷하죠.
네, 여름 메뉴에 강한 메뉴가 있다면 샵인샵으로는 겨울 메뉴에 강한 메뉴를 넣고, 날이 좋은 날 잘 팔리는 메뉴가 있다면 비 오는 날 생각나는 그런 메뉴를 하는 게 상호 보완돼서 좋은 것 같아요. 메인이 되는 그 브랜드 하나를 그 카테고리의 최상으로 올려놓고, 그리고 사이드로 다른 타겟을 위한 그런 메뉴를 샵인샵으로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장님, 근데 제가 또 되게 신기한 제보를 들었거든요. 피자까지 메뉴에 포함시키셨다고 들었어요.
아, 네, 맞아요. 동탄 신도시에서는 정말 빼놓을 수 없는 타겟 고객이 있습니다. 바로 어린이를 동반한 그 가족들 타겟인데요. 그래서 저희 가게에도 어린이 메뉴 특별한 걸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직접 미니 화덕을 구매를 해서 피자를 300도 되는 화덕에 구워서 고객에게 배달해 줄 수 있는 그 배달 고르곤졸라 피자 메뉴를 만들었습니다. 닭갈비집에도 사이드 옵션으로 넣고 냉면집에도 사이드 옵션으로 넣었거든요. 그랬더니 의외로 냉면과 피자 세트를 구매해 주시는 고객들이 정말 많아서 저도 참 신기하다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또 손님들 중에는 이런 반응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닭갈비집에서 왜 냉면을? 냉면집에서 왜 닭갈비를 팔지? 혹시 이런 반응은 없었나요?
저는 오히려 그런 면에서 시너지 효과를 본 것 같아요. 닭갈비를 구매하러 닭갈비 전문점에 갔는데 냉면까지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아, 오히려 좋다.
그리고 냉면집에서 냉면을 시켰는데 어머, 닭갈비가 더 맛있어요. 이런 리뷰들을 정말 많이 남겨주시거든요. 그 고객들의 의외성에서 오는 만족도가 훨씬 크다는 생각이 들어요.
샵인샵 매장이라고 하는 게 서로 다른 메뉴로 보완을 하다 보면 조리 과정에서 실수를 하거나 제일 중요한 배달 픽업에서 실수가 있으면 이거 정말 치명적인 오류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역시 정말 예리하신데요.
예리했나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무턱대고 샵인샵을 할 게 아니라 머리를 좀 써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방 동선 자체를 닭갈비를 조리하는 공간, 그리고 냉면을 조리하는 공간, 이렇게 two line으로 분리를 했어요. 그리고 라이더분들이 픽업을 오셨을 때 혼돈 없이 픽업을 하실 수 있도록 각 공간을 분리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전혀 다른 두 메뉴를 완벽하게 준비하기 위해서 주방 동선까지 분리를 하고 효율적으로 짜고 계신 거네요.
그럼요.
사실 저희가 지금까지는 배달도감을 하면서 배민 앱에 있는 서비스에 대한 내용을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이 서비스 외에도 다양한 전략들을 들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정현우 사장님을 저희 배달도감에 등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운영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아무리 샵인샵 매장이라고 해도 우리 동네 고객들에게 새로 이 매장을 알리고 또 매장이 자리 잡기까지는 정말 많은 노력과 비용이 필요하거든요. 무턱대고 샵인샵만 막 알아볼 게 아니라 지금 운영하고 계신 그 매장이 우리 동네에서 맛집 랭킹에 올라갈 수 있도록 배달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시고 실력을 키우신다면 그 이후에 어떤 샵인샵을 붙이더라도 훨씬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애초에 매출만 계산하시는 게 아니라 손익까지, 순익까지도 충분히 계산을 해보신 이후에 샵인샵을 도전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사장님의 노하우 많이 공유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배달의 민족과 함께 앞으로도 가게 번창하시길 바랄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